오늘 뭐 드시나요?
지금은 열 시 구 분이고요.
음.
갈비탕.
갈비탕? 어제 지연이 엄청 취했어요. 지연아!
어!
왜?
아, 나 볶음밥 먹게.
네, 영상을 못 찍은 이유가 있어요. 엄청 취했어요.
아, 뭘 취해. 그냥 적당히 마셨지 뭐. 오랜만에, 오랜만에.
음.
와. 난 여행 가면 그 소리도 듣기 좋아. 어디 사람이냐고. 어디서 왔어?
음. 어, 안녕. 안녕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드디어 고헌산에 가고 있습니다.
너무 떨려요. 살짝 떨렸던 난.
그러니까. 어제, 어제 영상에서, 영상에서 앞에 살짝 보셨죠? 그 삼, 삼양목장인가 저기가? 뭐였지? 무슨 뭐지? 삼목?
삼목식당.
아, 삼목식당인데
삼겹살이랑 목살 팔거든요. 그래서 삼목식당. 하, 조금 배 아픈데? 김치, 부추, 그렇게 뭐, 응.
배 아파 자기 지금? 진짜로?
응. 진짜 참을만해. 그 이렇게,
참을 만한 게 아니라 그거 가고 화장실 없어. 어떡해.
응? 있겠지. 뭐 영남알프스인데 화장실 좀 하나 있지 않겠어? 되게 유명한 데인데. 아무튼 그래가지고요.
와. 근데 영남알프스가 아홉 개 봉이지 자기야.
응.
와, 그럼 언제 가냐 이거? 이거 아래 사는 사람들 아니면 위에 수도권 사는 사람들은 이거 아홉 개 다 가보기 힘들겠다. 이거 아래 사는 사람들 아니면 위에 수도권 사는 사람들은 이거 아홉 개 다 가보기 힘들겠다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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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야, 주말마다 가는 거지.
오래 걸리겠다. 주말마다 케이티엑스 타고 내려와서.
진짜 산악인처럼. 응, 응.
와, 진짜 보통 일은 아니다. 내일 새벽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산 하나 더 가라? 그러고 싶구나.
아니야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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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니, 아니, 아니야.
오늘 산 두 개, 두 개 타나? 고헌산부터 출발해갖고 두 개 타는 코스가 있던데.
<laughs>
대만 울산 공연 있을 때 따라와야지.
다른 공원도 따라와. 저기 울산만 따라오지 말고. 거기도 좋은 거 많아. 우리나라 각 우리나라 돌아다니면 좋은 데가 얼마나 많은데.
산이 좀 가고 싶어서.
그래, 등산복 챙겨갖고 와. 같이 따라가. 알았지?
응. 또 올래 또 올래.
또 올래 또 올래 따라가.
그럼 저희는 화장실 갔다가 고헌산 앞에서 봐요.
네, 고헌산 앞에서 봐요.
인사해드려.
응, 예.
A few moments later.
할까봐 이거 입고 왔는데 토시로 팔토시 바꿔 입어야 될 것 같아.
더워.
어, 더울 것 같아 저기.
떼놓고 떼놓고 눈 어디 기다려 여기 기다린다.
음.
어우, 티가 이쁘세요.
프리티요?
유발 커플 등산팀이다. 얼마나 올라왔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고헌산이 경사가 있다가 평지가 있다, 경사가 있다, 평지가 있다, 뭐 그렇대요. 지금 약간 평지 구간인 것 같아요. 디아나! 하트! 사랑합니다. 다시 급격한 경사가 시작됐습니다. 나도 저기 반쯤 왔을라나?
응?
반쯤 왔을라나?
응. 음, 반쯤 온 것 같은데? 이거 고헌산 아니야?
어, 그러네.
응.
반쯤 왔네.
응. 힘내.
한 사진 찍을까? 올라가는 길이 너무 이쁘다.
나랑 영남 알프스 오길 잘했지?
엄청 잘했지? 구봉구봉.
여기 정말 예쁘다. 자기가 갈대를 좋아하는구나.
이런, 나 이런 게 도안해? <laughs> 갈 때 도안해? 아, 디현이, 아.
귀여워.
디현이 도안, 아, 이런, 이런 걸 도안해? 정상 왔어요, 여러분들.
염소 뭐 먹어? 염소! 뭐 먹어?
올 때까지 기다려줘. 아, 왔어. 아, 염소 왔어. 어떡해, 염소 안녕?
염소야!
염소야.
아, 여기 영남알프스에 있는 저건가 봐.
영물이다, 진짜.
빵 줄까?
빵 줄까, 조금?
응. 우와.
와, 멋있다. 너 되게 잘생겼다, 염소야.
염소 빵, 빵 줄까? <laughs> 이걸 알아. 어떡해.
아이고.
빵 줄게. <laughs> 뜨거워.
<laughs>
그러니까.
아이고, 살살 먹네. 그래도 자기야. 이로 쾅 깨물어 먹는 게 아닌데? <laughs>
미안해, 내가 무서워서 그래.
아이고. 아이고, 잘했다.
오빠 사진도 줘봐. 사진도 찍어줄게. 썸네일도 찍어. 어머, 어머, 어머 세상에.
아! <laughs> 나, 다 먹었다. 이거 디현이 거야.
<laughs> 엄청 먹어.
알았다, 빵. 조금만 더 줄게.
저기서 같이 찍자고 아까 정상에서?
야, 일로 와봐.
얘한테? <laughs> 조련 중 조련.
같이 가자. 같이 가자.
가자 가자 염소야. 자, 사람들이랑 같이 사진 찍자.
나 얘랑 사진 한 번만 찍어주면 안 돼?
<laughs> 자,
<laughs>
자, 제가 키우는 염소야.
얘 끌고 왔어요.
내, 내가 제가 키우는 염소입니다. 일로와, 일로와.
<laughs>
일로와, 염소.
야, 염소만 주라고 따라다닌다.
네, 자, 염소, 일로와.
<laughs>
사진, 사진 한번 찍자, 일로와.
여기 정상에서 찍어야지.
염소, 일로와.
오빠 사진은 어딨어?
어? 사진?
저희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실 수 있어요?
사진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
사진 찍으려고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 염소. 아이고, 잘했어요. <laughs> 아이고, 잘했어요. 아이고, 잘, 아이고, 아이고, 잘했어요.
아니,
어머, 어머, 어떡해.
저는 저, 저 사람
개 같아, 개.
응, 아이고, 이렇게 애가, 아이고.
자기 같이 내려가겠는데.
나 같이 내려가겠다, 이거. 큰일 났다.
같이 내려간다, 이제.
큰일 났다, 이거. 어떡하냐. 빵 다 줘야겠다, 이거.
응, 오빠 빵을, 응, 빵, 빵을 조금 드려.
빵을, 빵을 이거 들고 계세요. 한번 줘보세요. 예, 괜찮아, 이거. 어차피 사람 못 먹을 것 같아. 예.
근데 좀 뜨거워요, 애가. 좀.
또.
아니, 가만히 있으면 괜찮아. 응.
염소 안녕. 안녕, 염소. 음, 맛있어. 네, 가운데.
가운데 노란 초콜릿 부분 먹어도 돼?
어.
최준 머리가 더 웃기네.
음, 내 염소. <laughs> 많이 먹어. 어떠나?
자기 너무 잘생겨졌다. 등산만 하면 잘생겨지겠어?
술 먹은 데다가 땀까지 흘리니까 붓기가 너무 많이 빠졌고 몸에 수분이 남아나질 않는 거지. 순간적으로 살이 빠지는 현상이에요. 여러분들 죽고 싶으면 등산하세요.
응.
여러분들 염소 봤죠? 염소? 염소 본 게 쉬운 게 아니라.
아니지.
아니래? 근데?
오! 진짜 아니야.
염소 본 게 쉽지 않대?
오!
그래? 근데 왜 우리 또 염소 봤냐?
쉬우면은 뭐 그냥 염소 보러, 야, 염소 보러 고헌산 가자 하지. <laughs>
그래?
응.
염소 본 게 쉬운 게 아니래?
응.
진짜? 왜 우리 또 한 벌 봤어? 내가 가서 능이 백숙 먹을까? 아까 오만 원인 것 같은데.
오만 원?
응.
뭐가?
삼계탕. 여러분들 아시죠? 이거 쓰레기들 잘 갖고 가야 되는 거?
그래, 쓰레기 아까 안 버려가지고 어떤 할아버지 화났다고.
맞아. 이거 바람 빼야지, 바람 빼.
바람 핀다고?
바람 빼야지.
그거 줘, 줘.
근데
남았니?
아니, 안 남았다.
응.
왜 반말이니? 이쁘니까?
치킨 한 마리지.
비.
리비다.
술 먹고 별로 없고.
너무 예쁘다, 여기.
가자.
감사.